여러분 안녕하십니까? 8월 4일입니다. 금요일입니다. 음력은 6월 18일입니다. 갑오일입니다. 푸른 말이 나타났네요. 오늘 복권번호 3자 8자를 쓰시고요. 저 동쪽으로 가시고 가실 때는 푸른 옷을 입고 가보세요. 자, 갑일은 기일을 좋아하죠. 각기합토입니다. 기묘, 기사, 기미, 기해, 기해, 기축일을 좋아하고 머리가 아주 총명한 사람들이고, 그죠? 수단이 뛰어납니다. 그죠? 아주 적극적인 결단력이 아주 좋은 그런 사람들이고 아주 박력 있는 사람들이죠. 예, 아집이 좀 강한 그런 단점은 좀 있습니다. 자, 오늘 뭐 말띠는 개띠 만나 좋죠. 양띠 만나 좋고요. 범띠 만나 좋습니다. 그러나 소띠를 싫어하고 쥐띠도 싫어하고 같은 말띠도 싫어하겠죠. 자, 갑일은 무일을 싫어하죠. 무갑충입니다. 무인, 무진, 무오, 무신, 무자일을 싫어하고, 오늘 태어난 사람들 강사, 교수, 교사, 건축업, 예, 건축설계사, 제조업, 유통업, 숙박업, 임대업, 양식장이 좋습니다. 자, 건강은 중풍, 그죠? 뇌경색, 고혈압, 당뇨, 이명, 감정기복, 그죠? 호흡기 질환, 비염, 축농증, 족저근막염 이런 게 많이 온 그런 일주입니다. 자, 오늘도 불타는 금요일 띠별 운세 들어가 볼까요? 8월 4일 금요일입니다. 띠별 운세입니다. 자, 봅시다. 쥐띠 볼까요? 쥐띠 오늘 소득이 가득하네요. 사업운이 좋습니다. 금전이 좋고 매매운이 사원 학업은 다 좋습니다. 수술 좋고 아파트 청약 분사매매 우정미래 건강 모든 일이 원활하게 풀리겠습니다. 자, 소띠 축업 원진입니다. 원진살을 돌아서 일시 이별수가 있고 약간의 구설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핑 조심하고 주식 펀드 코인 조심하시고, 그죠? 오늘 입 조심하는 하루를 보내시기 바랍니다. 자, 범띠 볼까요? 범띠, 인원술 삼합이죠. 역시 오늘 횡재수가 좀 있고요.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그래서 나갔던 님이 들어오고 나갔던 돈이 들어오는 그런 운입니다. 오늘은 만사 형통이 되겠습니다. 범띠님들은. 토끼띠 볼까요? 토끼띠도 오늘 좋은 소식이 날아 들어오네요. 나갔던 님이 들어오고 나갔던 돈이 들어오는 그런 운입니다. 약간 횡재수가 있습니다. 예, 복권 한 줄 사보시고요. 토끼님도 오늘 만사 형통이 되겠습니다. 자, 용띠 볼까요? 용띠는 불타는 밤이 되겠네요. 밥 마실 나가는 날이 되겠습니다. 연애운이 좋고 결혼이 좋습니다. 사업은 금전이 좋고 매매운이 사업 학업은 모든 일이 원활하게 풀리겠습니다. 뱀띠 볼까요? 뱀띠는 돈 많고 점잖은 오빠가 나타났네요. 연애운이 좋습니다. 결혼이 좋고 사업은 금전이 좋고 매매운이 사업 학업은 모든 일이 원활하게 풀리겠습니다. 자, 말띠가 말날을 맞았네요. 그죠? 오늘 약간 외롭지만 사업은 좋고 금전은 좋고 매매운이 사원 학업은 이런 건 다 좋습니다. 오늘 자행이 돌아서 좀 이별수가 있어서 외로운 하루가 되겠습니다. 양띠 볼까요? 양띠 섹시한 여인이 나타났네요. 밥 마실 나가는 날입니다. 연애운이 좋고 결혼이 좋습니다. 사업은 금전이 좋고 매매운이 사원 학업은 모든 일이 원활하게 풀리겠습니다.
자, 원숭이띠 볼까요? 원숭이띠 만나긴 만났는데 좀 꼴보기 싫다 나오네. 그죠? 연애가 좀 꼬이고 결혼이 좀 꼬이면 약간의 구설수가 있고 사고수가 있습니다. 대중교통 이용하시고 보심이 조심하시고요. 주식, 펀드, 코인도 너무 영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닭띠 볼까요? 닭띠 좋은 소식이 나라 들어오네. 나갔던 힘이 들어 나갔던 돈이 들어오는 그런 운입니다. 오늘 형제수가 좀 있고요. 만사형통입니다. 개띠 볼까요? 개띠 <laughs> 오늘 소득이 가득하네요. 사업은 좋고 금전이 좋습니다. 매매운 이사는 학업은 다 좋습니다. 수술 좋고 아파트 청약 분사 매매 우정 미래 건강 모든 일이 원활하게 풀리겠습니다. 돼지띠 볼까요? 돼지띠 만나긴 만난 좀 꼴보기 싫다 나오네. 그죠? 연애가 좀 꼬이고 결혼이 좀 꼬입니다. 약간의 구설수가 있습니다. 오늘 조용한 하루를 보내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 또 행복하고 건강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팔봉쌤입니다.